자, 이제 마지막 지수로그 함수인데 살짝 정리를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지수로그 함수를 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연산이 아니에요. 지수로그 방부등식은 식을 줬으니까 연산하면 되는데 현재 상대방이 여기서는 뭘 줄 거야 하면은 앞에 배경을 깔아줘요. 이런 식으로. 현재 배경이 이렇게 깔린다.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지? 하면은 배경인데 현재 첫 번째, 만약 배경에 뭐가 뜬다면 하면은 바로 좌표, 축, 도형, 함수가 뜨는 거예요. 이게 뜨면 우리는 항상 명심할 게 목표가 뭐지? 라고 한다면 바로 그래프를 그려라 이 되는 거예요. 목표는 그래프 그리기. 그래서 우리가 좌표 뭐 삼 콤마 사, 오 콤마 육 또는 축, X축, Y축, 그 다음에 삼각형, 원 또는 함수 뜨면은 무조건 이건 그림을 통해서 상황을 파악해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그림을 그린 후 뭐 해야 돼? 수치나 성질을 다 그림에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매핑에 써 있지만. 그 다음에 상대방이 뭐뭐뭐일 때 무엇을 구하시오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할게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 여기에 바로 조건문, 바로 구하는 값이 있어요. 그럼 상대방이 말하는 게 뭔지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첫 번째, 두 번째는 조건문을 최적화 정리해라. 최적화 정리를 해달라. 세 번째, 구하는 값. 이것도 사실은 쉬우면은 뭐 값이 딱 떨어질 수도 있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어렵게 내기 때문에 구하는 값도 반드시 얘가 뭘 말하는 거지 라는 걸 최적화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둘 다 준비가 되면, 현재 이게 둘 다 준비가 되면 이제 마지막 네 번째는 조건문을 구하는 값에 맞춰 정리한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소화하는 거예요. 이것을 절대 기본적으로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현재 여기 배경을 봤을 때 우리가 지수로그 함수를 잘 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설명을 해볼게요. 일 번. 현재, 현재 함수 오와 도형의 개수가 함수와 도형의 개수가 몇 개니? 라고 하면 한 개가 뜰 거예요. 어, 문제를 읽어봤는데 한 평면 안에 한 평면에 등장하는 함수가 몇 개야? 그러면 하나. 그러면 이 단어는 지수로그 함수니까 당연히 원이나 삼각형 이게 나오지, 나올 리는 없잖아요. 이 한 개는 무조건 뭐 나온다? 바로 주인공은 지수로그 함수다. 자, 그러면 이때는 주인공은 누구냐? 바로 함수가 되는 거예요. 아, 요 한 개가 등장하는데 그게 함수라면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이 함수에 대해서 질문을 할 거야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보통 교과서에서 많이 보는 바로 그 문제가 출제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함수에서 물어보는 가장 중요한 목표는 뭐죠? 반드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가? 그래프 개형에 대해서 질문을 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어려운 걸 물어보는 건 아니고 너 기본적인 건 알고 있니? 현재 예를 들어서 y equal ax승이야 라고 한다면 a가 영하고 일 사이일 때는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이 함수는 무슨 함수야? 감소함수요. 예, 요 그림 그릴 수 있느냐? a가 일보다 큽니다. Yes. 그러면 무슨 함수야? 증가함수입니다. 오케이. 이 정도만 너 그릴 수 있으면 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y는 log ax야 라고 해도 마찬가지겠죠? 현재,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영하고 일 사이라면 또 a가 일보다 크다면 이렇게 해서 네가 그림을 그릴 줄 아는지를 질문하겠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소함수다. 영하고 일 사이는 감소, 일보다 크면 증가, 이 정도의 개형만 그릴 수 있으면 돼요. 근데 이게 학생들이 정말 그려서 푸는지 아니면 그냥 식만 갖고 푸는지가 궁금하네 라고 해서 질문하는 게 두 번째. 뭘 물어볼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최대값, 최소값을 질문합니다. 최대값, 최소값을 질문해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 이거에서 제한 범위 딱 넣어줬으면 네가 그림을 그렸으면 최대값이 얼마고 최소값이 얼마인지 말할 수 있겠지? 라고 묻는 거예요. 그 최대 최소가 나온다는 건 학생들에게 그림을 그려서 보는지를 보고 싶어 이게 되는 거고, 세 번째, 뭘 물어볼 수 있겠어? 바로 지수로그 함수는 있고 다른 함수는 없는 거. 바로 누구니? 바로 점근선을 해석해와 이게 되는 거예요. 점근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점근선은 얘 같은 경우는 얘가 점근선이 될 거고, 그쵸? 얘가 점근선이고 로그 함수는 얘가 점근선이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점근선은 지수로그 함수만 갖고 있으니까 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핵심, 장점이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심화문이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조금 다르게 한번 내볼까? 라고 할 때 나오는 게 바로 합성함수하고 역함수의 관계를 질문해 봐야지 이게 되는 거죠.
아, 그치. 지수함수의 역함수는 로그함수, 로그함수의 역함수는 지수함수인 거 알고 있지? 그 역함수 값 가져와. 이 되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함수 하나만 갖고 설명할 거니까 나 평행이동에 관한 질문 아니면 대칭 이동에 관련된 질문을 던질 거야. 이게 되는 거야. 자, 전부 다 이 소재들은 특징이 뭐죠? 라고 하면 함수가 하나일 때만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통 교과서나 개념서에서 많이 보는 내용이 바로 이러하다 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교과서 외 과정으로 가는 겁니다. 두 번째, 함수 오와 도형의 개수가 몇 개 떠 하면 두 개 이상이 뜬다면 이게 바로 이제 수능에 나오는 포인트예요. 함수 오와 도형의 개수가 몇 개다? 두 개 이상입니다. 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이게 바로 올해 수능에도 도배가 될 문제구나. 지수로그 함수 바로 이 부분이 시험에 나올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문제에서 특징이 두 가지인데 일 번, 좌표의 이름이 있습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Yes. 좌표의 이름이 있습니다. 누구? 바로 A, B, C, D 또는 P, Q, R, S 이렇게 이름표가 써 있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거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목표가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좌표값을 모두 구하는 겁니다. 좌표값 모두 구하기. 여러분들은 이 A, B, C, D에 대한 좌표 또는 P, Q, R, S에 대한 좌표를 싹 다 구하고 나서야 다음 질문을 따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좌표값을 구했어? 오케이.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 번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렇게 좌표값을 모두 구하라는 게 목표고, 그러면 이 번은 뭐냐면 좌표의 활용인 거예요. 좌표의 활용, 이렇게 되는 거죠. 좌표의 활용이라는 게 뭐냐? 자, 만약에 등장하는 인물이 하나라면 좌표값이 몇 개? 하나. 좌표가 하나야 라고 하면 상대방은 질문할 수 있는 게 딱 하나예요. X 성분이 뭐니? 혹은 Y 값의 성분이 뭐니? 라고 질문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좌표가 두 개가 뜬다면 그건 어떻게 하라는 문제일까? 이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문제를 봤는데 A, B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A, B라는 이 두 점을 갖고 할 수 있는 게 뭘까? 라고 한다면 하나는 선분의 길이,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기울기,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기울기를 질문해야지 라고 한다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렇게 해서 기울기를 질문할 수도 있고, 아니면 상대방은 이걸 가지고 길이를 구해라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루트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야 라고 해서 두 개의 좌표를 통해서 길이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좌표가 세 개면 어떻게 할 거냐?
좌표가 세 개라면, 세 개 이상이라면 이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좌표를 뭐 두 개만 물어볼 수는 없잖아. 세 개를 다 담아야 되니까 이때는 물어볼 수 있는 게 오직 넓이를 구하세요라는 문제밖에 출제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는 좀 쉬워요. 예, 여기까지는 쉬워요. 그러면 지금부터 하이라이트는 뭐냐면 변별력을 나타내는 과정, 바로 그 부분을 지금부터 잡아보자. 무슨 얘기 하고 싶냐? 중요 포인트는 지금부터인데 중요 살짝 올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좌표값을 어떻게 구할 거냐 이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좌표값 구하기예요. 좌표값 구하기가 가능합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좌표값 구하기가 가능합니까? 예. 그럼 뭘 보고 우리는 좌표값을 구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냐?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좌표값 구하기가 가능할 때는 바로 함수의 종류가 일치해야 됩니다. and 그리고 미수도 같아야 됩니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뭔데? 지수는 지수끼리만 연산이 가능합니다. 로그는 로그끼리만 연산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함수가 두 개가 나오는데 둘 다 지수 지수야. 아니면 로그 로그야. 이게 되는 거예요. 동시에 미수가 일치가 돼요. 어? 미수가 똑같네? Yes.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좌표값을 무조건 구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기본적으로 만약에 함수의 종류도 같고 미수도 같다면 이제는 무조건 뭐 한다? 망설이지 마시고 좌표값을 무조건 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좌표값 구하기가 안 될 때는 언제냐라고 하는 거예요. 좌표값 구하기가 안 된다면 어떻게 하는 거냐? 어떨 때 좌표값 못 구해? 판단하셔야죠. 이 부분이 중요하니까. 바로 함수의 종류가 함수의 종류가 불일치하거나, 다시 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뭐야? 하나는 지수, 하나는 로그, 하나는 지수, 하나는 일차 함수, 하나는 지수, 하나는 원. 이런 식으로 함수의 종류라든지 이게 불일치하다면, 또는 현재 or 함수의 종류가 같은데 함수의 종류는 일치, and 그 다음에 뭐가 돼요? 미수가 불일치한 경우.
이럴 때는 좌표값을 못 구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가 발생한다면 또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이게 되는 거예요. 학생들이 이제 그거를 학생들이 아는지가 바로 변별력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함수의 종류가 일치하고 밑수까지 똑같다면 우리는 망설이지 말고 무조건 구해야 됩니다. 하지만 함수의 종류가 불일치한다거나 아니면 함수의 종류가 일치하지만 밑수가 불일치할 때는 못 구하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 선생님이 하나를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y equal 에프엑스야. 근데 y equal 지엑스야. 이런 식으로 두 종류의 함수가 만들어진 거야. 근데 이 좌표의 값이 A야. 여기가 B야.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라고 묻는 겁니다. 첫 번째, 현재 x값. 이때는 x값을 어떻게 할 거냐? 이때는 서로 다른 문자로 각각 표현해 주세요. 한 문자에 관한 정리는 금기입니다. 각각 서로 다른 문자에 관한 정리해라. 각각 서로 다른 문자에 관한 정리. 꼭 해주세요. 아, 그러니까 x값은 각각 서로 다른 문자 알파, 베타. 즉, 한 문자에 관한 정리는 하시면 안 됩니다. 한 문자에 관한 정리는 금기다. 이거는 절대 안 돼. 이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y값은 어떻게 할 거냐? 이게 되는 거죠. 자, 이거는 두 함수의 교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소유 권한이 누구한테 있어? 에프엑스 거야? 아니면 지엑스 거야? 라고 하면 둘 다 있는 거죠. 그래서 y값은 두 함수로 모두 표현해 주세요. 두 함수로 모두 표현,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한다면 a라는 거는 알파 콤마 f 알파, 같은 말로 알파 콤마 g 알파, 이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b라는 값은 아, b 베타 콤마 f 베타, 같은 말로 베타 콤마 g 베타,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는 지수고 하나는 로그일 테니까 지수 로그 갖다 놓고 표현만 하고 빠지세요. 나중에 조건문에서 뭘 다루겠어요? 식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지수 로그가 혼합돼 있죠. 그때 이걸 통해서 아, 지수를 로그로, 로그를 지수로 바꿔서 연산이 가능하겠구나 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것과 요것을 구분하는 게 올해 수능의 가장 중요한 킬러 문제를 푸는 방법이다. 이게 바로 이십이 번 클래스에서 중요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망설이시면 절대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는데 바로 뭐냐면 일 차 함수예요. 일 차 함수나 직선의 방정식이 혼합돼서 나올 거야. 자, 여기서 살짝 지우고요. 일 차 함수하고 직선 방정식이 나오는데 문제는 여기 있어요. 중요한 거. 현재 중요 포인트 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건 일 차 함수 또는 직선의 방정식이 나올 겁니다. 일 차 함수하고 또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표현이 나올 거야. 그러면 이 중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이것에 바로 기울기를 체크하는 겁니다. 그러면 직선이나 일 차 함수 줬을 때 왜 줬어? 하면 바로 이 기울기 때문에 주는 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라고 한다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y equal mx 더하기 n이에요. 그 중에서 이 m값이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이것은 바로 x값 변화량분의 y값 변화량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이것이 바로 m이다. 근데 이게 기울기잖아요. 기울기란 건 뭐냐면 비율이란 말이에요. 변화하는 비율. 다시 말하면 이 값은 뭐다? 일분의 m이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델타 x가 다시 말하면 이것은 t분의 엠티라고 정리할 수 있죠. 다시 말해서 x값의 차이와 y값의 차이를 이렇게 표현해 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보게 되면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 현재 일 차 함수가 이렇게 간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이 두 점을 우리가 A, B라고 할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때 이 기울기가 m이라는 것의 위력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m이라는 것의 위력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그건 바로 요거 x값의 간격. 현재 이 두 점을 연결하려면 x의 서로 간격이 얼만데 y값의 간격이 얼만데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현재 이렇게 t 대 엠티야 라고 설명해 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기울기라는 것은 바로 변화율이고 결국 비례상수 t에 관한 정리를 해줘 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목표가 하나 구해졌죠. 변화율의 해석을 할 수 있겠는가? 아, 변화율은 x값 변화량과 y값 변화량인데 전부 다 t에 관한 정리를 해달라는 얘기예요. 자, 이제 문제는 두 번째예요. 비례상수 t 구하기가 되는 거예요. 비례상수 t 구하기. 그러면 이거를 t를 알아야 풀 수 있는 거 아니냐? 아까 설명했지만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 두 점의 관계를 잡아주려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t다. 에프베타에서 에프티를 빼면 엠티다. 그러면 t 값을 어떻게 구해? 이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를 좀 정리해 본다면 일 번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일 번은 기울기에 대한 해석을 하는 거고요. 기울기의 해석 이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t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상대방이 선분의 길이를 알려주겠다 이게 되는 거예요. 선분의 길이를 알려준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게 뭐야? 현재 여기가 뭐다? 네모다 라고 설명되는 거예요. 살짝 정리해보면 여기 왼쪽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보면 기울기를 통해서 t 대 엠티다. Yes. 그러면 여기가 뭐다? 네모다. 요 길이 알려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선분에 내가 길이를 안다면 이거 뭐하라는 얘기야? 바로 피타고라스 정리 쓰라는 얘기예요. 피타고라스 정리 활용 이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은 네모해질 것 같구나. 예, 그렇게 해서 문제를 푸세요 라고 했던 게 일반적인, 일반적인 스탠다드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요번에 나왔던 게 뭐냐? 그럼 두 번째, 에이비의 선분의 길이를 주지 않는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없다면. 어? 그러면 이거 길이 안 주면 나 이거 어떻게 구해? 그쵸? 근데 나는 이 t값을 구할 거거든요. 그러면 이때 요 값이 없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길이를 주지 않는다면. 길이 값이 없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때는 상대방은 반드시 뭘 이용할 거냐? 바로 평행이동을 요구할 거예요. 평행이동 활용 이게 되는 거예요. 이걸 꼭 기억하세요. 뭘 이용하자? 평행이동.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첫 번째, 여기가 x, y예요. 여기가 x, y'. 그러면 내가 여기서 얼마만큼 갔어? m만큼 갔어. 요만큼 얼마만큼 갔어? m만큼 갔어. 그러면 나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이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x-가 뭐지? 하면은 x-는 x 플러스 m이구나. y-는 아, y 플러스 n이구나. 이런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봐야 될 게 뭐냐면 이거죠. 이거, 이거. 얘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t, 얘가 바로 엠티구나 라고 설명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게끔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벌써 아, 이거 평행이동이 돼야 되는구나 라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러려면 이걸 조금 더 확장해 보니까 뭐가 나와? 이게 되는 거죠. 이게 조금 더 확장이 되면 두 번째 나오는데 살짝만 올릴게요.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점으로 줄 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상대방이 주는 건 뭘 줄 거냐? 바로 함수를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내가 여기로 갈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길이가 같다는 얘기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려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요만큼이 얼마? M. 요것이 얼마다? N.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식의 의미는 y가 이게 에프엑스야. 어, 그러면 얘는 뭐지? 하면 y는 f의 x 마이너스 m 플러스 n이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설명되는 과정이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두 함수의 개형이 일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 함수의 개형 반드시 뭐 해줘? 일치해줘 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게 지수면 여기도 지수여야 돼요. 또한 밑수도 같아야 돼. 밑수도 같아야만 평행이동했다라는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현재 함수의 개형이 일치한다는 건 바로 함수의 종류도 일치하시고 함수의 종류 일치, 동시에 and 밑수도 같은 상황이 돼야 한다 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만약 올해 수능에서 이십이 번에 나올 수 있는 게 누구지? 라고 한다면 바로 이 칠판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시험에 낼 거다. 상대방이 시험 문제를 쉽게 내겠다라고 하면 기울기와 더불어서 뭘 준다? 선분의 길이를 줄 거예요. 상대방은 쉽게 내겠다 하면은 이제 기울기와 더불어서 길이를 낼 거고, 만약에 선분의 길이를 안 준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바로 평행이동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꼭 가지고 시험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그 좌표의 이름 없는 경우도 있잖아 라고 하는데 아마 그것은 올해 수능에는 출제가 안 될 겁니다. 조심스럽게 얘기해 보면. 하지만 모르니까 여러분들 한번 매핑에 있는 거 꼭 읽어보시되 올해 가장 수능에 특화된 부분은 바로 좌표에 이름표가 있을 때 학생들에게 어떻게 문제를 소화할 거냐라는 것을 물어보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는 거, 이거를 꽉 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이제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